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하체가 많이 무거우신 분들을 위해서 링으로 한번 풀어보는 동작을 세 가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일단은 링을 하나를 이용해서 하실 거고요. 자, 이제 고양이 자세를 취하겠습니다. 자, 손과 발이 네 발 기는 고양이처럼 딱 내려놓으시고 어깨 아래 손바닥, 골반 아래 무릎을 내려놓으시고 손과 무릎은 어깨 넓이 상태로 벌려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허리를 툭 떨구시고 시선을 바닥 보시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몸에 힘을 한번 빼주세요. 어깨, 등까지도요. 자, 그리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손목과 무릎 관절을 가볍게 한번 풀어주시고요. 자, 원을 그리면서 엉덩이로 원을 크게 그리면서 다시 한번 손목, 무릎을 풀어주시고 반대로도 가볍게 한번 풀어주세요. 자, 이제 왼다리를 거꾸로 기역자로 내려놓으시면서 허벅지가 이 링 top 부분에 중앙에 갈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숨을 마시고 멈추고 왼다리를 앞으로 끌고 오셔서 거꾸로 기역자예요. 자, 이 상태에서 허벅지 중앙을 링의 중앙에 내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면 뒤쪽 무릎과 발등은 바닥으로 내리시고요. 자, 이제 발이 자꾸 내려가신다면 발을 오른손으로 잡고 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좌우로 바깥쪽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허벅지를 링으로 이렇게 풀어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푸시면 허벅지뿐만 아니라 골반과 고관절도 자극이 되면서 골반 고관절이 풀어지게 되면 하체가 많이 가벼워집니다. 자, 하실 때 바깥쪽은 가볍게, 안쪽은 깊이, 오른쪽 골반이 바닥을 향해 마주보게끔 지그시 눌러주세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좀 뻐근하실 거예요. 왼쪽 고관절과 골반 주변이. 그래서 우리는 골반이 자꾸 변형이 되죠. 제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꾸 뒤로 가면서 상체뿐만 아니라 하체까지도 몸에 무리를 많이 주게 됩니다. 그래서 골반 교정에도 굉장히 좋은 자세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천천히 풀어보시고요. 자, 이제 천천히 왼손을 앞으로 뻗으셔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한번 깊숙이 내려가 보세요. 내려가시면서 이 오른쪽 골반을 바닥을 향해 꾹 누르시고 호흡을 후 내쉬어 보시는 겁니다. 마시고 내쉴 때 조금 더 이마를 멀리 가져가 보시고 한번 깊이 내려가셨다가 천천히 올라오셔서 정면 한번 바라보시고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둘 내려갑니다. 하실 때마다 오른쪽 골반을 조금 더 눌러주시면 자극점이 더 커집니다. 호흡 깊이 뱉으세요. 후 하시면서.
자, 이제 천천히 올라오셔서 이제 손 풀어주시고 앞다리 뒤로 빼시고 뒷다리 앞으로 갖고 오셔서 자, 이제 발등을 한번 톡톡 차주세요. 자, 발가락 꺾어서 다시 한번 톡톡 차주시면서 다리를 졸아주시고 다리를 좌우로도 가볍게 흔들어 주셨다가 자, 이제 발등 그대로 내려놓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지금 왼쪽 다리를 가만히 한번 느껴보세요. 다리가 오른다리와 왼다리 느낌이 풀어지고 나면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발 바꿔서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마찬가지 숨을 마시고 멈추고 이번에는 그대로 오른다리 갖고 오셔서 기역자예요. 자, 마찬가지로 허벅지 중앙 이 링의 중앙에 올라가 있어요. 자, 뒤쪽 무릎과 발등은 바닥을 향해 꾹 펴서 내려주시고, 자, 왼손으로 오른쪽 발 잡으셔서 마찬가지로 바깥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골반, 고관절, 그리고 허벅지 바깥쪽이 자극이 될 수 있게 마시고 내쉴 때 왼쪽 골반을 꾹 눌러주세요. 그렇게 반복하시면서 지금 다리와 골반이 연결된 고리, 고관절도 자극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고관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이 고관절을, 이 걷기를 보폭을 넓게 하지 않는 이상은 많이 쓰지 않고 앉아있기 때문에 고관절이 많이 압박받고 굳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좌우로 움직이시면서 내 고관절을 한번 느껴보세요. 얼마나 지금 뻐근한지 뻑뻑한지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점점 더 하실 때 이 오른쪽 발이 자꾸 내려오시는 분은 이 기역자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자극점이 커지기 때문에 내려와 버리시고 나면 많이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역자 유지하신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천천히 호흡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몸이 이완이 잘 되세요. 자, 이렇게 푸시다가 이제 정면으로 오른손 내려갑니다. 숨을 마시고 자, 내쉬면서 오른손 앞으로 쭉 뻗어서 내려가세요. 이마 툭 달구시고 여기서 호흡하실 때 왼쪽 골반을 바닥을 향해 꾹 눌러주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한번 깊이 내려가셨다가 천천히 올라오셔서 정면. 마지막입니다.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자, 잘 되시는 분은 이 오른발이 안 내려가시는 분은 양손을 다 뻗으셔서 그대로 팔을 내려놓으시면 좋습니다. 마시고 내쉴 때 왼쪽 어깨와 왼쪽 골반도 눌러주시면 더 좋습니다. 후 뱉으세요.
이렇게 하면 되게 뻐근하지만 이 뻐근한 곳으로 후 호흡을 뱉으세요. 그러면 많이 좋아집니다. 자, 이제 천천히 올라오셔서 앞쪽 다리를 천천히 빼시고 뒤쪽 다리를 갖고 오셔서 링은 바깥에 내려놓으시고 엉덩이 발 뒤꿈치 눌러서 이마 팔꿈치 바닥에서 후 호흡을 해주세요. 마시고 내쉴 때마다 지금 오른쪽 다리 느낌을 한번 보세요. 좌우가 다를 수 있습니다. 좌우 골반 상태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느낌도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할 때는 힘들지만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하체 순환과 고관절, 골반 관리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올라오셔서 자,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다리를 톡톡 털어주세요. 자, 발목도 한번 풀어주실까요? 가볍게 흔들어서. 자, 이제 자리에 그대로 누우시면서 링은 옆으로 가져옵니다. 자, 이제는 누워서 한번 동작을 두 번째 동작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세우셔서요. 왼발을 들어서 발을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에 내려놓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양손은 깍지를 오른쪽 허벅지를 이렇게 다리를 들어서 이렇게 잡으세요. 깍지를 껴서. 예, 잡고 나시면 턱은 당겨주시고 어깨는 내려주세요. 자, 이게 잘 안 잡히시는 분은 이렇게 링을 이용해서 바깥쪽에 링을 이렇게 잡으셔도 좋습니다. 자, 링을 이용해서 해볼게요. 자, 그대로 숨을 마시고, 자, 내쉬면서 지그시 이마 들어 무릎 가까이 쳐다보세요. 무릎을 쳐다보면서, 예, 지금 왼쪽 엉덩이 대퇴부 쪽이 지그시 자극되는 것을 느껴보시고 후 내쉬세요. 한 번 더 당겨줍니다. 좋아요. 천천히 상체 내려주셨다가 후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둘 올라오세요. 내쉴 때마다 조금씩 더 당겨보시면 자극점이 더 커집니다. 좋아요. 천천히 내려주시면서 다리 풀어주시고 가볍게 좌우로. 예, 지금 아마 왼쪽 엉덩이 주변과 골반 주변이 많이 자극되면서 하체가 풀어지고 있습니다. 자, 발 바꿔서 반대쪽 갑니다. 오른발 들어서 마찬가지로 왼쪽 허벅지 바깥쪽. 양손 깍지 껴서 이제 그대로 왼쪽 허벅지를 감싸서 잡으세요. 네. 자, 이제 이쪽 다리가 조금 더 편하신 분도 계시죠? 호흡을 한번 뱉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이마 들어서 무릎을 왼쪽 바라보세요. 자, 어깨 내리시고 호흡하시면서 한번 더 올라오세요.
좋아요. 천천히 내려주시면서 후. 깊은 호흡 한번 하시고요. 마지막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둘 올라오세요. 마시고 내쉴 때마다 오른쪽 엉덩이 뒤쪽이 엄청 당기시죠? 자, 그러면서 하체가 많이 굳어있는 주변들이 많이 풀어집니다. 좋아요. 천천히 내려놓으시면서 다리 풀러서요. 가볍게 한번 움직여 주셨다가, 자, 다리 내려놓으시고 다리를 톡톡 털어주겠습니다. 자, 발목도 한번 흔들어서 발목 한번 돌리실까요? 다시 반대도 돌려봅니다. 좋아요. 가볍게 흔들었다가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발을 모아서 이제 링을 이용하실 텐데요. 자, 이제 오른발을 하늘 높이 들어서 링을 오른손으로 세로로 잡으세요. 그리고 발바닥 중앙에 걸어서 딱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왼팔은 수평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링 잡으실 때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손바닥으로 잡으시고 왼쪽 발끝은 밀어서 하체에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턱은 당겨주시고, 자, 그대로 후 호흡 뱉으면서 어깨 힘을 내려놓으세요. 숨을 마시고 멈추고 다리를 오른다리 수평으로 천천히 열어주세요. 자, 여기서 위로 당기지 않습니다. 어깨 힘을 빼시고 수평으로 그대로 내려놓으시면 골반이 이렇게 열리면서 많이 풀어지세요. 시선은 그대로 왼손을 바라보시고 마시고 내쉴 때마다 어깨 힘을 빼주시고 힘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발이 바닥에 닿진 않아요, 지금은. 자, 마시고 내쉬면서 깊숙이 왼쪽 허벅지 더 눌러주시면 자극점이 커져요. 자, 이제 천천히 돌아오셔서 하늘 높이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둘 갑니다. 자, 절대 끌어올리지 마시고 열어보세요, 골반을. 자, 호흡합니다. 왼쪽 귀 바닥 깊숙이 내려놓습니다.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이제는 왼손으로 링을 잡습니다. 오른팔은 수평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이 오른다리가 왼쪽으로 내려가실 거예요. 숨을 마시고, 자, 내쉬면서 왼쪽으로 내려가셔서 바닥에 일단 착지해요. 자, 아래쪽 발끝도 밀어주시고, 자, 하시고 나면 링을 위로, 예, 발 걸은 링을 위로 쭉 당겨서 다리 뒤쪽을 엉덩이 대퇴부 쪽을 쭉 늘려주시는 거예요. 자, 호흡하시면서 계속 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당겨 올리세요.
깊은 호흡과 함께 갑니다. 그리고 무릎을 좀 더 밀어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고 나시면 지금은 아프지만 이 아픈 부위를 풀어야 몸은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천천히 올라오셔서 정면 후 다시 숨 마시고 멈추고 내려갑니다. 자, 내쉬면서 지그시 양무릎을 한번 더 펴보실까요? 고개를 더 돌리시면 목의 가동성도 더 좋아집니다. 자, 이제 천천히 돌아오셔서 하늘 높이. 자, 이제 양손으로 링을 잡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후 어깨 내리고 턱 당기세요. 자, 이제 팔꿈치는 직각, 수직으로 접어서 바깥으로 열지 않아요. 그대로 숨 마시고 팔꿈치 접어 고개 무릎을 바라보세요. 많이 안 올라오셔도 다리 뒤쪽만 최대한 무릎을 밀어내서 펴주시면 됩니다. 자, 마시고 내쉴 때 어깨 힘은 내리시고 복부 힘을 써주세요. 한 번 더. 좋아요. 상체만 내리셨다가 후 마지막입니다. 숨을 마시고 멈추고 올라오셔서 내쉬면서 조금 더 올라와 보세요. 자, 무릎 조금 더 밀어낼까요? 마시고 내쉬고. 좋아요. 천천히 상체 내리시면서 링은 빼서요. 다리를 가볍게 톡톡톡 털어주세요. 자, 발목 한번 좌우로 흔들어서 툭 내려놓으시면서 자, 마시고 내쉴 때 오른쪽 다리를 한번 느껴보실까요? 자, 이렇게 우리는 할 때는 힘들지만 다리는 어때요? 예, 되게 편안해지는 느낌이 드시죠? 자, 발 바꿔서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왼다리 하늘 높이 발바닥에 링을 걸어주시고 오른팔 수평. 자, 숨을 마시고 멈추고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시선 오른손 바라보세요. 자, 아래쪽 발끝을 밀어서 허벅지가 더 바닥과 가까워지게 해보시면 예, 골반이 더 깊숙이 어깨 툭 내리세요. 한 번 더. 좋아요. 복부 잡고 그대로 올려셔야 됩니다. 후. 다시 한번 마시고 멈추고 둘. 자, 이때 다리는 수평해야지 위로 올라오시면 안 돼요. 예, 그러면 자극점이 또 다릅니다. 우리는 근육결이 각도에 따라 다 틀리죠, 느낌이. 그래서 근육결을 살려서 골반을 최대한 열어봅니다. 자, 이제 천천히 돌아오셔서 손을 바꿉니다. 오른손으로 링 잡고 왼팔 수평. 자, 숨을 마시고 멈추고 그대로 이제 왼쪽 다리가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시선은 왼손이에요. 자, 여기서 오른쪽 팔꿈치를 잡아서 위로 지그시 당겨 올려보시고 무릎을 밀어내세요.
그러면서 다리가 팽팽하게 근육이 강화되는 걸 느껴보세요. 좋아요. 그대로 올라오셔서 하늘 높이 후. 마지막 숨 마시고 멈추고 내려갑니다. 자, 내쉬면서 당겨 올리세요. 내쉴 때마다 어깨는 더 내리시고 조금씩 링을 좀 더 당겨 올리시면 좋습니다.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정면. 자, 이제 양손으로 링을 손바닥으로 잡으시고 턱 당기고 어깨 내려서, 자, 오른쪽 발끝, 특히 엄지발가락을 미셔야 하체의 안쪽 근육이 살아납니다. 자, 여기서 숨을 마시고 팔꿈치 접어 이마 들어 무릎 가까이 바라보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무릎을 조금 더 펴보세요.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후. 마지막 숨을 마시고 멈추고 둘 올라오세요. 자, 내쉬면서 무릎 밀기 한 번 더 가주세요. 무릎 뒤 특히 오금이 풀어지셔야 하체의 순환이 잘 됩니다. 중요한 림프절이 있는 자리이죠. 무릎 뒤 오금. 좋아요. 천천히 상체 내리고 다리 풀러서 다리 내려놓으시고 다리를 한번 톡톡 털어주시고, 아마 골반과 고관절 주변이 뻐근하실 겁니다. 자, 이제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우리는 움직이지 않으면 몸이 녹슬어요. 특히 걷지 않으면 이 고관절과 골반 주변에 이 윤활유가 원활하게 흐르지 않겠죠. 그래서 잘 풀어주셔야 되고, 좌우로 흔들어서도 가볍게 이 뻐근한 고관절을 한번 풀어주세요. 자, 이제 무릎 세워서도 가볍게 한번 움직여 보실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세 가지 동작을 하실 때 아마 이 사타구니 서혜부 쪽에 골반과 고관절을 많이 자극시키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고 나면 우리 그 골반과 고관절을 진정시켜주는 방법이 무릎을 안아서 골반과 고관절을 지그시 한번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호흡을 내쉴 때마다 조금씩 더 당겨보시면 나의 골반, 고관절 걸을 때 자극되는 지점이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느껴보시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관리를 잘 해야 되는지 아니면 괜찮은지도 한번 이렇게 보시는 시간 되시면 좋겠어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등을 가볍게 좌우로 움직였다가, 자, 이제 손발 하늘 높이 들어서 한번 털어주세요. 툭툭툭툭. 자, 이제 살포시 내려놓으시고 엉덩이 어깨 들썩 한번 하셔서 잠시 마시고 입으로 내쉴 때 이 하체로 호흡을 한번 내쉬어보세요. 다시 마시고 내쉴 때 하체 뻐근한 곳으로 내쉬어줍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그곳이 호흡을 내쉴 때마다 풀어지면서 더 좋아지기를, 내 고관절이 좋아지기를 이렇게 반복하시면서 마음속으로 호흡을 세 번만 더 해주세요. 자, 그렇게 세 번 하시고 나면 천천히 마무리하시면서 한쪽 옆으로 돌아 누우셔서 자리에 일어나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 많이 앉아 있으면서 무리가 되는 골반과 고관절 주변을 한번 풀어보면서 여기가 풀어지면 하체가 되게 가벼워지는 걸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앉아 있고 또 고관절과 골반이 요즘 문제가 많이 생기신 분들이 많거든요. 한번 이렇게 활용해 보시고 꾸준히 관리하시면 그래도 지금은 많이 경직돼 있는 골반과 고관절 주변이 많이 유연해지고 부드러워지는 시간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